아까 엄마 푸는 거 맞지? 그렇지.
<laughs> 너무 이쁘게 비주얼 각을 잡아볼까? 술 냄새래.
어차피 녹을 건데. <laughs>
괜찮아.
자, 이제 숟가락 내려놓고
따고 다니요.
살살 놔 깨져.
엄마 나 이거 한 개만 먹어도 돼? 이거.
밥을 안 먹어서 안 돼.
아.
손 조심해, 라온.
응. 재밌다 이거. 누나, 누나만 너무 많이 하지 마. 나도 할 거야.
누나가 많이 해도 되지. 너 누나 때문에 낀 거잖아. 누나 덕분에.
그래도 누나가 너무 많이 하면 좀 그런데.
누나가 다 해도 할 말 없는 건데.
히히히.
누나는 이 순간을 위해서
공부를 했다오.
하! 마시멜로. 응.
손 조심해, 손 나오나.
나 이번에 이렇게 잘라.
어, 그렇게 잘라도 돼.
응.
근데 이렇게 하면은 자르는 게 오래 걸려.
응,
그냥 빠르게 가로로 확 잘라버리려고.
누나, 이번에는 이거 한 개 내 거다. 한 개는 누나 거고.
응, 그래.
우와.
자, 이젠 다온이가 숟가락을 들고 버터랑 마시멜로를 섞어줘.
샤카.
아니, 뭉개지 말고 잘 버터를 묻혀준다는 느낌으로.
이렇게?
음, 버터를,
마시멜로 버터랑 해서 구우면 진짜 맛있다.
어떻게 알아?
만화에서 나오던 <laughs>
아, 그래? 난 그렇게 해서 안 먹어봤어.
델로 가보.
헬리콥 있어?
응.
그게 나온다고?
어.
안 나오는데?
다온아, 그렇게 꼼꼼하게 안 묻혀줘도 돼. 그냥 다 전체적으로 묻혀준다는 느낌으로 섞어주세요.
나도 섞어볼래.
그래. 동생도 한 번만 하게 해줘.
맛있게.
해. 라온이도.
맛있는 냄새나, 버터 냄새.
그럼.
그냥 이렇게만 섞어주면 되지 않나?
절대 안 돼.
나 이건 줄. 먹어볼래.
안 돼. 밥 먹고. 됐어. 이제 돌리러 갑시다.
내가 들리.
고!
나 100초 써있는 줄 알았어.
어이, 어이. 고.
됐어, 됐어. 됐어.
기다려.
배달이요. 아우, 됐어. 자, 이제 다 풀어서 여기다 넣어.
좋아.
흘리지 말고, 흘리지 말고!
대박 사건.
다 집어넣어.
이제 넣자.
다 집어넣어, 다 집어넣어. 그렇지. 라온아 이쪽으로 와. 그래, 얼굴이 보여요. 다 집어넣어, 다 집어넣어. 자, 이제 섞어봐.
누나 섞고 나도 섞을래.
숟가락으로. 그래. 섞어, 섞어.
근데 좀 징그러워.
원래 비주얼 이런 거 맞겠지?
어, 맞아.
근데 좀 징그러워.
그런 거 많.
그래. 쭉 섞어봐, 계속.
<laughs>
엄마도 징그럽긴 하지 좀.
원래 이렇대.
알아.
원래 이런 비주얼 맞겠지?
근데 징그러워 나한테. 좀.
쭉 섞어.
왜 전 거랑 다를 게 없는 거 같지?
아니야, 아니야. 야, 전에 마시멜로 녹질 않았잖아.
<laughs> 세 번이나 30초씩 다시 녹였다는.
이제 내가
이제 섞어봐, 라온이도.
오이씨.
마지막 기회야. 더 넣고 싶은 거 있으면 넣어. 이거. 아까 이거?
죠?
넣을까?
응.
응, 넣어. 싹 털어. 그치? 응, 섞어. 오, 색깔이 갑자기 예뻐진 느낌?
섞어.
더 넣고 싶은 거 있으면 지금 가져와.
지금 바로 가져와.
응.
안
더 넣지 말까? 됐어?
응?
됐어?
나 한 번만 마지막.
응.
응, 마지막으로 쭉. 이런 비주얼 맞는 거겠지?
나도 이거 생각해.
응.
엄마, 제 아빠 맥주 가지고 오는 거 아니겠지?
이런 비주얼 맞겠지? 다 했어요. 라온이도 하나 줘, 빨리. 굽기 전에 빨리 다 넣어야 돼.
우와.
으씨, 이거 너무 단단한데?
나 왜 이렇게 재밌지?
너무 단단해.
재밌어? <laughs> 촉감놀인데 이 정도면 완전히. <laughs>
나 옛날부터 저 깜놀이 좋아했잖아, 내 앨범에도.
빨리 부시고 섞어. 자, 이제 섞어.
이제 내가 섞을게.
응, 섞어봐.
누나 섞고 나도 섞은다.
조금씩 굽고 있지. 응, 빨리.
응.
응.
우와. 이게 맞는 것 같아.
엄마 이거 완전 찰쌀떡인데 찰쌀.
응, 맞는 거 같지? 찹쌀떡?
응.
아까 거는 그냥 짜장이었어.
응,
짜장,
<laughs>
맞아.
짜장면.
자,
누나 짜장면만 하니까 짜장면 조금 맛있게 느꼈.
이제 여기다가 놓을 거야, 라온아, 다온아.
응.
나도 섞을래.
여기다가 이제, 섞고 여기다가 이제 붓자.
나 부어볼래.
응, 응.
내가 부어도 돼?
네가 해. 네가 만드는 쫀득쿠키인데 뭐.
쫀득쿠키.
됐어, 라온아?
엄마, 내가 왜 쫀득쿠키인지 알겠다, 이거.
엄청 쫀득거리지 지금.
계속 만드는 느낌이 다 쫀득쫀득거려. 그래서 쫀득쿠키였어.
그렇지. 자, 이제 여기다 놓자. 굳혀야 되겠어. 응. 숟가락으로 넣어야 되잖아. 아, 손 건들지 말고.
응.
응.
숟가락으로?
응, 숟가락으로. 긁어서 여기다 넣어야지. 넣을 수 있겠어?
일단은 부어.
못 부어.
안 부어진. 아까 그냥 흘렀는데.
응, 안 부어져. 응. 그러니까 그건 그게 아니었던 거지. 이걸 엄마가 하는 건 어때?
좋아.
할 수 있겠어? 안
아니,
나도 할 수 난 할 수 있겠어.
되겠지.
난 뭐, 일단은 최대한 긁어 넣어볼게. 응, 잠깐만.
된 거 같아?
<laughs> 너무 신기해.
된 거 같아?
응.
느낌이?
아빠,
보여주세요.
으아!
된 거 맞아?
그렇겠지?
아, 잘릴까?
그럴까?
조심해.
잘리네.
오.
잘리네. 하!
라온아? 이거 맞아요?
맞아요.
맞아요? 엄마가 한번 잘라볼까요?
맞아요. 저 잘라볼래.
제대로 좀 잘라보세요.
오, 손 조심.
오, 이거 맞아요?
네.
오. 손 조심, 손 조심. 진짜 이거 비어, 이것도. 좀 더 올렸어야 되지 않을까?
<laughs>
<laughs> 좀 한 입에 들어가게 잘 잘라봐요.
응.
손 조심하고요.